왜 이렇게 안개가 껴져 있어. 들어오자마자 whispering을 왼쪽에서 들었습니다. 2층인지 1층인지 지하인지는 모르겠으나.
와, 오자마자 whispering 듣는 실력 뭐야 이거.
자기 맵.
지하에 퓨즈 없어요. 차고 퓨즈 같아요.
차고 갈게요.
숭이숭이 원숭이 손입니다.
차고에 퓨즈 없어요.
나이스.
네.
차고 퓨즈 없다고요?
예, 그 양쪽 다 봤어요?
다시 보고 올게요.
나와, 나와. <laughs> 야, 야, 너 나와.
지하 왼쪽인가? 있네. 여기 있어요, 여기.
에?
<laughs>
아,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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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얘 여기 껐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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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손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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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국.
오, 나 이거 악몽했나? 나 이거 안 바꿔. 아니, 진짜 한 번 얘기해. 나 이거 악몽이었나? 혹시 보신 분?
아까 시작할 때 악몽이었던 것 같긴 해요.
악몽이에요? 오케이. 그럼 증거 2개 나옵니다.
네. 전등 깼어요?
나이스.
여기 숨는 곳은 냉장고 옆에 말고 어디 있나요?
여기 피아노 옆에도 있고요.
네.
여기 차고 캐비넷도 비었습니다.
네.
이거 우리 오브 봤나요?
화학실이요? 네, 오브 아까 확인했는데 안 보였어요. 한 번 더 체크해볼게요.
오케이. 이거 한 명 뭐 하고 있죠? 어디 있죠?
아, 심심해서 뼈 찾으러 다니는 중.
뼈 제가 먹었는데요?
홀리, 언제 먹었어?
<laughs> 이거 처음에 <laughs>
어머나.
들어오자마자 whispering까지 듣고서 오자마자 바로 뼈 먹어버렸어.
아, 맞네. 내가 뼈 먹었다는 얘기를 안
뭐야?
언제 드셨대?
했구나.
예?
해갖고. 과연?
얘 부엌에서 나왔어요.
Nice.
오.
근데 맨 처음 사진은 뭘까요?
일단 나이스.
네?
맨 처음 사진 아무것도 안 찍혀 있길래.
이거 뭐야 이거?
아, 그림이 예쁘네.
<laughs> 그림이 예뻐갖고 찍었구나. 담아놓고 싶어가지고.
아, 맞지, 맞지, 맞지.
Good.
<laughs> 그림이 거의 2억 4천만 원짜리. 미술관에서는 사진 촬영 금지예요.
<laughs>
그러다 큰일 나요.
추워요.
아, 가정집이라서, 어?
예?
추워요?
추워요.
<laughs> 냅다 추워요, 뭐야.
춥다.
아, 찹다. <laughs> 온도계 어딨어.
어머, <laughs> 진짜 춥네.
아, 왠지 살짝 쌀쌀하더라, 날씨가.
뭐야?
먹었다.
엥? 발자국 또 없나 어디? 여기 있다. 아 뭐야, 사진기 없음.
사진기 여기 하나 있어요. 소금 아래.
소금 아래.
여기 있습니다.
엥?
오,
아!
에?
이걸 찾았어.
Nice.
이걸.
초가 이쁘네요.
야, 왜 정황 안 들고 있어, 너!
Holy,
나 정황 줬다 놨어요.
holy, 뭐야.
정황 왜 안 들고 있었어? 나 지금 뒤에서 따라와주는 사람만 믿고 지금 나 정황 없어갖고 냅다 달렸는데 정황 줬다 놨냐고.
저기 식탁 위에 그대로.
정황 왜 안 들고 있어요, 당신.
아, 요즘 안 듣는 게 습관되다 보니까 잘 안 들어요.
이거 누가 그냥 지켜주길 바라면서 <laughs> 그냥 안 들고 다니는 거 봐, 이거. 아, 나 사진 찍느라고
아, 남은 사람들 헌팅 한번 더 봐야겠네.
내가 사진기를 들고 있었어요, 손에.
아,
근데 이거 여기서 다른 분이 안 써주셨나?
끝났어요.
민기님이랑.
어, 헌팅 떠서 그냥 바로 다른 곳으로 숨으실 것 같아.
네. 아니.
누가 죽는 원숭이 손 어떻게 쓰나요?
아닌가? 그래. 원숭이 손으로 한번 살려봅시다. 이거 랜덤으로. 내가 먼저 갈게.
하, 어림도 없지.
응, 내가 갈게.
이거 살릴 수 있나 이걸로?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그거 살릴 수 있는데 등가교환일 거예요, 아마.
본인이 죽고 살아?
아, 그러니까 내가 죽고 사람을
아니야, 그냥 살릴 수도
네네.
살리는 그런 거예요?
있잖아.
네. 그거
그냥 살릴 수도 있잖아.
에, 운.
확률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그쵸.
그러면 갑시다.
네.
빨리 해, 갈라면 빨리.
<laughs>
<laughs>
<laughs> 십자가 탄다, 십자가 탄다.
헌팅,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밖에서 해?
간다는 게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찍고 가는 거야.
아, <laughs>
맛있다, 맛있다. 하트 찍으시.
지 죽기 싫어가지고. <laughs> 등가교환이라니까 자기 죽기 싫어가지고.
변수인데, 이건. <laughs> 십자가 타서 간다는 건 잠시 나간 건 줄 알았는데 출발한다는 거였네.
버려, 줄 거 없죠, 줄 거 없죠, 줄 거 없죠.
리얼 시동 걸었는데요? <laughs>
<laughs> 이걸 가네.
아니, 개웃기네. 이걸 원숭이 손으로 안 써?
와우. 한투다.
이걸 원숭이 손으로 안 쓰냐고. 이걸 안 살리냐고.
아, 원숭이 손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아유, 무서워.
<laughs>
<laughs>
무서운 사람 맞냐고.